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병도 의원입니다. 민족 대명절 한가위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는 비교적 길어서 몸도 마음도 조금은 더 여유롭게 느껴집니다. 지난 몇 년간 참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경제도 정치도 사회도 혼란했습니다. 지난 12월 3일에는 불법 비상계엄으로 헌정질서가 무너져 내릴 뻔한 위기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국민은 민주주의를 온몸으로 지켜냈고 지난 6월 3일 압도적 정권 교체로 이재명 정부 출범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 덕분입니다. 이제 저는 익산 국회의원으로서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우리 지역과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 신발끈을 동여매겠습니다. 익산시가 내년 예산안, 정부 예산안 편성 기준 최초로 국가예산 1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국회 단계에서 더 꼼꼼하게 살펴서 성장과 발전의 마중물이 될 예산을 든든하게 확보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둥글고 꽉 찬 보름달만큼 풍성하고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